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헤어질 때가 이제 지구자연과 생명체들과 아마도 이별의 종착역을 향해 달려가고 있지 않아. 이런 작금의 지구촌에 정말로 불상사나운 이런 모습을 보면서 헤어질 때가 아무리 여러분 양귀비 황진이 같은 여인과 이불이 찢어지던 침대가 부서지던 천장이 빵꾸가 나던 불타는 태양과 같은 그가 영이에요. 여러분의 저나 청춘 남자가 만나 할지 못했지 다 해봤자 말입니다. 지금 갈대가 되다 찌그렁 방태가 된 지금 제가 과거를 묻지 마세요. 아, 과거예요. 수조조경년, 예? 지구가 굴러왔는데도 말이 없는데, 아, 이게 뭐 몇십 년 일 세기도 못 산, 예? 지구의 나이 보면 점도 없어요, 점도. 그런데 뭐가 어떻고 뭐가 어떻고 뭐 뭐. 그게 인간의 욕심, 욕망, 망각이기 때문에 몇 번 남은 거 자식, 핏줄 뭔 소리였어요. 그냥 이게, 이게 지구촌이 이렇게 된 이것도 오직 내 것, 우리, 끼리, 내 새끼 이러다 보니 배려라는 거는 눈을 씻고 쳐다볼래 쳐다볼 수도 없어요. 거기다가 돈의 권력에 금계짝에 눈이 멀어 있으니 아마 천체 태양계 형제 행성들이 아마 지구 행성은 막내 동생이 아마 볼까 할 겁니다. 너무나 조그맣기 때문에. 야 동생아, 아 헤어져라 야. 그래도 아 형님들, 내가 사랑하는 형님 동생 아우 자식들인데 어떻게 생명체를 버리고 갑니까? 이래서 아마 제가 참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남녀라면 헤어져서도 벌써 이별 통보를 아마 하지 않았을까, 이런 모습을 서로가 보았을 때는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려요. 영혼이란 없다. 근데 영혼은 있어요. 뭐, 아니 영혼이 무슨 돈 금계자 우리가 결혼 잔치하면 뭐예요? 예물을 주고받지 않습니까? 예물이 뭐 필요했어요? 혼이. 그래서 저는 떳떳하게 혼예방송, 영방송을 하는 거예요. 아, 이슬방울은 말 그대로 영이 영. 방울이고 뭐도 없어요. 돈, 예물, 금계장, 예? 산더미처럼 가져오면은 천천천, 천국에 가고, 그렇지 않은 자는 지지지 지옥불에 아주 불타는 사랑의 이불 속이 아니라 말이 되는, 제가 수도 없이 혼이개방송에서 말씀을 올렸습니다. 여섯 번째, 아주 꾼들, 남의 주머니 털어가지고 내 주머니에, 제가 세계 그래도 여행하면서 도박장도, 도박장이 뭐예요? 외국에 카지노라고 그러죠. 많이 다녀봤어요. 거기 또한 뭐 그냥 돈, 이물, 금계자, 예? 아, 그들이라고 뭐 카지노 도박 안 하려는, 예? 인간들인데, 인간들 보라 잘 봤는데 개탈되고 어찌할까나 수도 없이 뭐, 예? 제가 그래서 앞들이라는 표현도 많이 써요. 앞에서는 그냥 뭐 천천천 국이니 지지지 지옥 이거 다 여섯 번째 아주 사악하고 나머지 주머니 털어지 배따지 주머니에 채워가지고 뒷구녕에서는 자식들 호거의, 예? 아파요. 예? 궁궐 같은 양. 그게 뭐야? 아, 구두 닦이든 쓰리꾼이든 그런 자들이 다 정신세계가 어떻게 물들다 보니 그렇게 된 거예요. 뭐, 뭐가 어떻습니까? 제가 수도 없이 말씀드려요. 지금 도깨비들 나타나서 개판치고 두창에 댕기열에 미사일 뻥뻥 전쟁 굿 핵전쟁 연습 기아 가뭄에 홍수에, 아 이거 왜 못 먹어요? 이거 엄지손가락만한, 예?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여섯 번째 지구에서만 자칫 내가 뭐야, 내가 무슨 뭐 모식갱에 한 것들이 아 백억 명은 넘을 거라고 제가 예언예측 하잖아요. 그게 뭐예요? 남의 주머니 털어서, 예, 지금의 예로 따지면 아주 사악한 사기꾼, 남의 뇌를 파괴해서 보이스피싱, 해킹, 그런 인간들이에요. 저는 영이기 때문에 떳떳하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무슨 돈, 예물, 금계자 이러면 이 방송 할래 할 수가 없어요.
너도 역시 뭐에 불과하구나. 너도 역시 소리 듣는 거예요. 저는 너도 역시 하실 분이 좋아해요. 아, 영으로 하는데 뭐 여러분들이 보든가 말든가 혼둘이 보라고 하는 방송이에요. 돈에 미쳐. 그쪽에나 돈, 니아까로, 예물, 자동차로, 금계자, 트럭으로 갖다 주세요. 천천천천천 천국을 가시든가 지지지 지옥을 가시든가. 제가 수도 없이 말씀드렸어요. 싹한 응? 무언구들에 의해서 다 응? 당신 주머니에 있는 돈을 어떻게 내 주머니 속에 넣기 위한 용어, 단어, 말들이라고 말입니다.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저 하늘을 쳐다보며 산꼭대기에 올라 밤하늘을 쳐다보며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여튼 사실은 그날까지 우리가 정말로 건강하고 건강이 있어야 아름다움이 있는, 내 몸이 아프면 우리가 만사가 귀찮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렇듯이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정말로 우리가 헤어질때가 가까우지만 사실은 그날까지 정말 아름다운 삶을 영위하시다가 올라가시기를 기원드리면서 바람 부는 오늘 날도 찌푸린 이런 날씨에도 혼이야기 방송은 계속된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면서 방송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